네, 기후변화가 갈수록 심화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위기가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는 지난해 극한의 가뭄이 찾아와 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했는데요. 환경을 가꾸고 지켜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희 케이비씨 광주방송은 에코대담 코너를 마련해 환경 이슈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박연재 영산강유역환경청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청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렇게 이른 아침에 저희 방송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앞서 제가 언급했듯이 기후변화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고 우리나라도 이렇게 발 맞춰 나가고 있는데요.
예. 예.
어, 이십사 년에 환경부 주요 환경정책이 정해졌다고 합니다. 작년과 조금 달라진 부분들이 있을까요?
네, 저희 환경부는 금년에 에, 국민안전, 또 미래성장, 또 환경서비스라는 세 가지 분야의 중점 추진 과제를 하기로 정했습니다. 아, 우선 국민안전을 위해서 어, 거주 인구가 많고 또 홍수 위험이 높은 이십 개 지방하천을 국가하천으로 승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국가가 안전하게 관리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불어서 최근에 온라인으로 해외에서 이렇게 구매되는 어떤 화학 제품들이 꽤 많습니다. 그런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불법 화학 제품이 유통이 되지 않도록 저희들이 또 환경 안전망을 최대한대로 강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로, 어, 미래 성장을 위해서, 어, 녹색 산업 육성을 위해서 저희들이 녹색 그 금융 투자를 이천이십칠 년까지 삼십조 원까지 확대를 하고, 또한 아, 미래 자원에 해당하는 전기차 폐배터리 이런 부분들을 재활용 기준을 좀 수립해서 최대한도로 순환 이용이 되도록, 어, 노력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환경 서비스 확대를 위해서 저희 관내에 순천만, 어, 공원이 있습니다. 순천만 습지공원이 있는데 이런 어떤 자연환경 자산이 또 지역경제에 이어질 수 있도록, 어, 이런 어떤 고품격의 생태관광 서비스를 좀 확대해 나가고, 어, 또 최근에 저희들이 환경위성이랄지 드론, 또 이런 어떤 최첨단 과학 장비를 활용해서 환경관리 사각지대를 최소화해 나가도록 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이런 변화와 또 노력들을 통해서 기후변화에 잘 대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또 지난해 우리 지역의 가뭄이 굉장히 심각했었습니다. 네, 그래도 다행히 올해는 좀 비가 내리면서 그런 걱정이 많이 줄었는데 농사 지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많이 걱정을 하실 수밖에 없거든요.
예.
이 우리 지역의 안정적인 물 공급 확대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시죠.
예. 예, 예.
어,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어, 여러 가지 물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어, 작년에 우리 지역에 극한 가뭄이 와서 어, 주암댐이랄지 섬진강댐이 저수율이 한 이십 퍼센트 이하까지 떨어져서 우리 지역 주민들이 굉장히 물절약하고 또 이렇게 물이 또 이렇게 풍족하지 않는 상태에서 불편함이 많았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저희들 입장에서는 또 물절약 노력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요. 어, 전체적으로 우리 지역도 국가 물관리 장기 종합계획에 따져보면은 특히 이제 광양만권 산단에 하루에 백만 톤 정도 어, 물이 필요한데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하루에 이십만 톤 이상의 물이 부족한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기후변화 현상이 굉장히 극심하게 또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또 이천이십 년에 우리 섬진강 유역에 대홍수가 있었고 또 작년에 극한 가뭄, 이게 몇 년 사이에 이렇게 상당히 이렇게 극단적인 어떤 현상을 보이고 있는 어떤 부분에서 철저한 어떤 물관리, 선제적 대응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저희 환경청은 금년에 광양만권 산단의 물 공급을 좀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한 중장기 로드맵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핵심 내용으로는 광양만권 산단에는 물 사용량이 큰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기업에서 좀 폐수를 최대한도로 좀 재이용하는 어떤 시스템을 구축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인근의 여수시하고 광양시의 하수종말 처리장이 있습니다.
예.
이 하수처리수를 재이용해서 공급을 좀 확대해주는 부분, 그리고 섬진강 댐하고 주암댐에 저희들이 뭐 생활용수다, 농업용수다, 또 공업용수다 이렇게 여러 가지 용도로 이렇게 배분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최대, 어, 최대한도로 이런 어떤 용수 배분을 좀 합리적으로 좀 조정을 해서, 어, 섬진강 댐에 섬진강 유역에 흐르는 어떤 물이 좀 많아지도록 그렇게 용수량을 조정하는 부분이랄지, 또 해수 담수화랄지 이런 어떤 대체 수자원을 좀 확대를 해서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어떤 물 공급을 해주기 위한 어떤 종합 대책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또 이제 봄이 찾아오면서 우리 지역에서 많은 축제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예.
이 지역 축제에서 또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일회용품 사용인데요. 이런 일회용품 사용을 좀 줄이기 위해서 다회용기 사용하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제가 뉴스를 진행하면서도 많이 봤었는데 어떻게 좀 효과가 있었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금년 우리 삼월에 그 구례 산수유 축제, 그 다음에 또 바로 이어서 또 광양 매화 축제가 동시에 시작하면서 우리 지역의 축제가 상당히 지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저희들도 좀 적극적으로 일회용품 없는 친환경 축제가 되기 위해서 전라남도하고 지자체하고 협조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실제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 광양 매화축제에 저희들이 한번 해보니 이 쓰레기 발생량이 전년도에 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줄어드는 예, 긍정적인 효과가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우리 관내 이루어지는 어떤 축제에 대해서는 가급적 다회용기를 쓰는 친환경 축제가 되도록 노력을 하고 저희들이 내년에 예산을 좀 많이 확보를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일선 지자체에서 필요한 어떤 행정이랄지 재정적 지원을 좀 강화해서 앞으로 우리 관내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축제는 좀 친환경 축제가 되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예.
아, 또 제가 사월 달력을 보니까 이 지구의 날이라고 있더라고요. 이 지구의 날에 관련해가지고 우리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짧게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다음 주 월요일이 사월 이십이일이 지구의 날입니다. 아, 기본적인 어떤 취지는 아, 지구 환경 문제의 어떤 중요성이랄지 우리가 환경 보존을 위해서 실천하자 그런 의미의 어떤 기념일이고요.
네.
어, 우리 시민들이 뭐 예를 들어서 어, 한 주간이라만이라도 어, 이렇게 좀 대중교통을 좀 많이 이용한다든가 가까운 거리는 좀 걷고 또 필요하면 또 자전거로 이용하고 이런 어떤 또 쓰레기도 좀 이렇게 일회용품이랄지 이런 부분들을 좀 적게 배출하고 이런 노력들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또 그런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지자체와 협조해서 여러 가지 사항을 또 홍보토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아, 우리 시민들이 또 이런 지구의 날에 많이 또 참여를 해줘가지고 또 우리 지역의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또 많은 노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지금까지 박연재 영산강유역환경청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